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광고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무슨 광고냐고? 이거! 광고에는 무엇을 넣을 수 있냐면 말이죠. 개드립도 되고 가게 광고도 되고 하고 싶은 거 다 올려도 돼. 사랑 고백도 적어도 좋아요. 그리고 자, 가장 중요한 이곳으로 넘어가 봅시다. 광고는 총 세 가지가 있어요. 긴 광고, 작은 광고, 그리고 큰 사이즈 광고, 그리고 정치 광고. 여기는 정치 광고만 할 수 있는 곳이야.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. 어떤 조건이냐? 바로 때 한 종류의 당의 메시지만 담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정치 광고판을 사용하려면 양당, 1당, 2당, 3당, 4당 누가 됐건 최소 두 당의 메시지가 동시에 들어가야 된다, 이 말입니다. 예를 들어서 철수당과 영희당이 있다면 철수당 혼자서도 올릴 수 없고 영희당 혼자서도 올릴 수 없어요. 철수당과 영희당 둘 다 접수가 됐을 때만 올라갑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광고 올린 사람의 요청이 있다면 내가 드립까지 다 쳐드릴 수 있다는 거. 예를 들어서 철수야 사랑해 라고 올렸다면 내가 같이 읽어줄 수 있는 거지. 철수야 사랑해 이런 거 있잖아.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그리고 큰 사이즈 광고 문의. 여기는 기업 회원을 위한 자리지만 개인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아무튼 기업 회원님들
잘 부탁드립니다.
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야? 광고 아메리카노보다 싸다. 이렇게 내면 100원 남겨드려요. 저는 이만 마저 마시던 김칫국 다 마시고 로또나 뽑으러 가겠습니다. 내일 봬요. 안녕.